기독교에 있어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기독교 교리입니다. 다른 종교들 보면, 특히 불교 쪽에 보면은 자기가 행함으로 말미암아서 도를 득하고 의에 이른다, 이런 식입니다. 라마교를 믿는 저 티베트 사람들 보면은 몸을 이렇게 바닥에다가 이렇게 탁 던져가지고 어? 무릎에 가죽 옷 입고 손에다가 이렇게 나무판 대가지고 엎드려가지고 그래갖고 순례길을 맨날 며칠 해가지고 엎드려갖고, 그죠? 그래갖고 숙이고 솟았다 이래가지고 그거 가는 거를 평생에 그걸로 삼고 있잖아요. 그렇게 자기가 고생해야 도를 득한다, 또 뭐 열반에 이른다, 이런 식으로 하죠. 불교도 마찬가지죠, 그죠? 불교도 고행과 수행을 굉장히 따집니다. 그래서 거기서 득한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면벽, 그러니까 벽을 보고 앉아있는 뭐 삼 년 뭐 이런 거. 뭐 성철 스님 같은 경우도 그 조그만 암자 속에 들어가 가지고 밖에 나오지 않고, 요즘에도 보면 동안거라 그래가지고 겨울 되면 스님들이 갇혀가지고 생활을 합니다. 이 옛날에 팔공산을 간 적이 있는데 케이블카 쪽으로 해서 올라가서 그쪽에서 등선을 타고 갓바위로 갔어요. 갔더니만은 막 엄청나더라고. 사람들이 반 엄청나요. 할머니들이 얼마나 많이 올라와 있는지. 어, 그리고 뭐 막 이만한 그 저 이렇게 뒤주 같은 거 있, 있는데 거기다 이 쌀을 보니까 그게 밑으로 연결이 돼 있나 봐. 쌀이 촤 하고 계속 저 밑에 있는 절로 내려가더라고요. 그렇게 되고 막 이 불전함도 엄청 크게 돼 있더라고요. 뭐 연결돼 있다는 말도 있고 하던데, 아무튼간 거기서 내려오는데 계단이 전부 다 계단이에요. 전부 돌계단인데 상당히 멀어. 그 내려오다가 생각하니까 아니 저 할머니들이 어떻게 올라갔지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것도 쌀 한 몽장씩 다 들고 올라가서 다 부어야 되니까 군데군데 할머니들이 막 앉아갖고 해, 해, 해 이러고 있어. 그리고 보면 가만 보고 있으니까 또 몇 계단 또 올라가. 그래서 꼭대기 올라가는 거예요, 그 할머니들이. 그래서 와, 정말 대단하다 싶더라고. 왜 그렇게 할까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야 부처님의 도에 이른다라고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자기가 애쓰고 수고해서 극락에 간다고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전혀 아닙니다. 완전히 사람의 노력이나 행함은 없고 아니고 그것은 상급이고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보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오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 있잖아요. 내 몸으로 움직이는 거. 그거는 하나님 앞에 받아가서 갔을 때 받는 상급. 구원도 턱걸이 하듯이 아슬아슬한 구원이 있고 정말 은혜롭게 복된 구원이 있고 이 다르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천국 가게 하는 거는, 구원하신 것은, 내가 예수 믿게 한 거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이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예배하고 했던 모든 수고함들은 하나님 앞에 이르렀을 때에 상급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고, 이런 뜻입니다. 기독교 중에서도 감리교는 행함을 중하게 여깁니다. 존 웨슬리가 창설한 그쪽에는. 그래가지고 감리교 쪽에는 봉사를 굉장히 강조 많이 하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도 있습니다. 교회 목사님들이나 교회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그 교회에서는 막 봉사를 굉장히 강조하니까, 그리고 또 행함이 있어야 된다고 강조를 하다 보니까 헌신과 봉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적으로 봤을 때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받을 상급이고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다. 두 가지 다를 병행을 잘 하는 게 좋습니다. 내가 구원 얻었다. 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 받았다. 천국 갈 백성이다. 믿으면 어디가? 천국 가. 그죠? 그러면 됐어. 뭐 천국 가니까 나는 날라리 룰라리 하고 세상 살아갈래. 이러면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나를, 내가 돈 쓴 것도 아니고 내가 뭘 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전적 나를 사랑하셔서 지옥 안 가게 하고 천국 감사하잖아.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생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 해야 될 도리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무 자격 없고 아무 능력 없는 우리에게 그냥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뭐가 돼야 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예배의 삶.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권하노니, 이 자비가 뭐냐면 하나님이 너희를 그의 순수한 자비하심, 네가 잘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천국 백성 가도록 해 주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희에게 내가 말하노니 권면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옛날에 제가 구약의 제사는 어땠습니까? 짐승을 잡아 죽여서 했잖아요. 그죠? 살아있으면서 우리의 행동과 말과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들이 뭐 하나님 앞에 예배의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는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 삶 자체가 내 혈기, 내 생각, 내 능력, 내 권한 뭐 이게 아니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어떤 걸 더 좋아하실까? 지금 뭘 막 하고 싶은 게 있어. 근데 생각하는 거지. 예수님이라면 이걸 했을까 안 했을까? 이걸 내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안 기뻐하실까? 요거 그게 뭐 그게 살아있는 제사, 살아있는 예배라는 겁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것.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뭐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예배하고 이래 하라는 겁니다. 자, 여기 다리를 걸치고 한 발 여기 내고 한 발 교회 두면 어디 있는 겁니까? 교회에 있는 겁니까? 세상에 있는 겁니까? 그는 교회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교회에 있기도 하면서 세상에 있기도 하고 이런 겁니다. 그죠? 완전히 예수 안에 들어와 있는 삶을 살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천국 갈 사람이니까 천국 갈 산 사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수님이 하실 일을 우리로 함으로써 우리는 어떻게 산 사람이 되라 이런 얘기입니다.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지옥 갈 사람을 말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으로서 우리가 가자 이런 얘기입니다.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인 예배다 이래 말합니다. 영적인 예배다. 합당한 예배다는 겁니다. 내가 좋아서 교회 가고 내가 어째서 이게 아니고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교회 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니까 봉사하고 하나님이 좋아하시니까 하고, 근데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실 것 같아 안 하고 요거 쉽죠, 그죠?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이 절에 볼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 속에 자기를 바친 사람입니다. 그렇죠? 세상에 속한 사람은 이 세상에 자기를 맡긴 사람이야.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뭘 합니까? 세상이 좋아할 일을 해. 악이 좋아할 일을 해. 그래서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속이고, 그죠? 감추고 남을 어떻게 해서라도 자기 유익만 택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지요. 그죠? 그런데 보니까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그랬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습니다. 세상 속에 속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속에서 있기 때문에 나쁜 걸 몰라. 처음에 똥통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똥내가 진동을 합니다. 옛날에 화장실 가봤잖아. 통시 화장실. 처음에 들어가면 와 냄새 나잖아. 근데 한 삼 분 오 분 지나면 어때? 냄새 안 나. 어, 안 나. 왜? 이미 냄새에 배겼거든. 예, 안 나. 그래서 몰라. 그래갖고 십 분, 십오 분 앉아 있는 거야. 그죠? 그 속에 속해버리면 몰라요. 그러니까 똥통에 빠지면 처음에는 막 환장하지만은 좀 있으면 냄새 안 나기 때문에 모른다니까. 근데 어떻게 몸은 썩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똥에. 세상에 똥통 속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내 영혼이 썩고 내 육이 썩어가는데도 그걸 몰라. 그 바깥에 있던 사람은 그걸 보면 어떨까? 와, 자 지금 영혼이 썩어가고 몸이 썩어가는데 깝깝하고 답답하지. 그 지는 몰라. 왜? 세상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속에 빠져있는 사람은 우리가 아무리 무슨 말해도 교회 가자 그래도 예수 믿어라 그래도 안 듣습니다. 왜? 그 똥통이 좋거든. 그리고 거기서 마구잡이 하는 게 좋거든. 자기 멋대로 하는 게 좋고. 교회 가면 여러 가지로 막 제약당하잖아. 술 먹지 마라 그러지. 담배 피우지 마라 그러지. 주일날 예배 오라 그러지. 또 헌금해야지. 그것도 야 아까운 돈이야 생각 들고 막 그게 감사함으로 드리는 건데 그 사람들은 그 세상 속에 있다 보니까 그게 아깝게 생각되는 거야. 그런데 하나님 은혜 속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감사하고 기도해도 감사하고 성경 봐도 감사하고 뭘 해도 감사하고 헌금하는 것도 감사하고 하나님 날 감사하고. 유혹이 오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이거 기뻐하실까? 하나님의 뜻에 온전할까?
응? 응? 요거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세상 속에 속했다가도 아유 냄새야 이러고 나온단 말이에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노예가 되지 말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상의 노예가 되고 환경의 노예가 되면 어떻습니까? 그 세상과 환경에 붙잡혀서 사는 사람입니다. 노예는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가 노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면 우리는 하나님의 노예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노예가 됐을 때 하나님 우리를 망하게 하느냐? 아니죠. 절대적으로 망하게 안 합니다. 절대적으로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더 좋은 것, 기쁨, 환락, 희락, 감사, 충만함 이런 걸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런데 자, 세상의 노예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악한 것을 닮아가고 나쁜 것을 배워가고. 처음에 초범들이 교도소 가면은 그 교도소를 가능하면 안 보내고 집행유예로 많이 처리하잖아요. 그죠? 그 이유가 있답니다. 그게 뭐냐면은 멀쩡한 사람도 교도소 갖다 놓으면은 도둑놈 나오고 사기꾼 나온답니다. 그것은 하루 종일 듣는 게 뭐요? 갇혀가지고 이십사 시간 갇혀있잖아. 하루에 뭐 삼십 분, 한 시간밖에는 밖에 나가 운동을 못 한대요. 그리고 요 안에 열여섯 명, 열대 명이 앉아있는 거야. 하루 종일. 그럼 뭐 해야 하겠어? 거기서 앉아가지고 자기가 사고 친 거 요러니까 속더라. 난 요래요래 했는데 세상에 내가 일억을 떼먹었는데 어? 나는 형을 그냥 요 겨우 육 개월 받았다. 뭐 요런 얘기. 근데 방법이 요렇더라. 요런 거 배워라는 거. 세상 밖에 있으면은 그 세상 속에 취해있기 때문에 세상 밖에 몰라. 그러니까 그게 당연한 줄로 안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살다 보니까 세상 속의 것이 더러움이 보인다는 겁니다. 탈무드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랍비가 이야기를 합니다. 굴뚝 청소를 하고 나왔다. 두, 두 명이. 근데 한 사람은 몸이 새까맣게 더러워졌고 한 사람은 깨끗하다. 누가 목욕하겠느냐? 라고 물었답니다. 누가 목욕할까요? 더러운 사람은 깨끗한 사람 보잖아. 그러니까 아, 지는 저 깨끗한 거 보니까 괜찮네. 나도 괜찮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거 목욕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속해 있는 거에 따라 가지고 사람이 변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거든. 그러니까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변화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 안에 있는 환경이 있느냐, 예수 밖에 있는 환경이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삶이 바뀐다는 거, 다 바뀐다는 겁니다. 멀리서 복 찾을 게 아니에요. 삶 자체가 복이야. 편하잖아.
맞아요. 편해.
응. 나 봐봐, 얼마나 편해. <laughs> 진짜 편하잖아. 골치 아픈 게 없잖아.
네, 아버지만 믿고 있으면 다 해주셔.
아멘. 산 제물로 드리라 그랬잖아요. 그죠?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산 제물이라는 것은 내 생각, 내 마음, 내 모든 것을 백 퍼센트 어디? 하나님께로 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제물이잖아. 제물은 다 태워 없애는 거죠. 옛날에 번제대란 홀랑 다 태우잖아. 백 퍼센트 태우잖아. 그죠? 그러니까 홀랑 다 하나님 앞에. 그게 산 제물. 그러니까 우리는 산 제물이 되자. 오늘 우리 말씀 산 제물이 되자. 자, 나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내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산 제물이 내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새롭게 변화돼서, 그죠? 지금 올해 시작 첫날입니다. 이제 앞으로 오십이 주가 지나면 또 올해 마지막이 돼서 우리가 얼굴을 볼 겁니다. 그때에 자, 오늘하고 그때하고가 어떻게 다를까? 달라지는 방법이 뭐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산 제물로 나를 바쳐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네.
내 삶의 예배가 가득히 차가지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면 분명히 원래 이제 일 년 지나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 예배 드릴 때 보면 분명히 다름이 생길 겁니다. 그걸 바라보면서, 그리고 올해 한 해 안에서 하나님의 복됨을 충만하게 가득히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